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 오늘은 스키장 소개입니다. 58번째 스키장 소개 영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스키장은 아사히다케 스키장입니다. 사실은 스키장은 아니고요. 그냥 우리식으로 눈 덮인 한라산 같은 산 있잖아요. 산 정상까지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서요. 거기서 마음대로 내려오는 겁니다. 우리나라 한라산도 지난번에 보니까 어떤 분은 걸어 올라가셔가지고 내려오셨잖아요. 겨울에 충분히 내려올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스키를 메고 올라가야 되는 거죠. 정식 명칭은요, 아사히다케 로프웨이입니다. 보통은 그냥 아사히다케라고 하면 다 압니다. 여기 보시면은 대설산 우각 로프웨이인데요. 대설산은 다이세스잔이라고 발음하고요. 우각하는 이게 아사히다케입니다. 여기는요, 1968년도에 처음 중단문까지 케이블카가 올라갔고요. 69년도에는 정상 바로 아래까지 케이블카를 개통했다고 합니다. 위치는요, 북해도 정가운데예요. 치토세 공항이 여기 있고요. 아사히가와 공항이 여기 있거든요. 치토세 공항에서 꽤 멉니다. 아사히카와 공항에서는 가깝고요. 위도는요, 43.69고요. 블라디보스톡보다 살짝 위쪽이죠. 여기는 동서남북 모든 해안에서 꽤 멀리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내리는 눈이 전부 아스피린 파우더입니다. 그렇게 풀풀 날리는 눈 위에서 달리면요, 진짜 구름 위를 나르는 기분입니다. 물론 이제 구름 위를 달려본 적은 없지만요. 일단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와, 방금 멋졌어.
여기는요, 진짜 죽을 수 있어요. 안내지도 보시면은 제일 윗부분에 이렇게 <laughs> 철저한 준비를 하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눈삽도 가져가야 되고요. 만약의 경우 이거 에어백, <laughs> 이거는 이제 눈사태 났을 때 에어백을 빵 터뜨리면은요, 공간이 생겨가지고요, 약간의 시간을 벌어주는 그런 거죠. 여기 정말 긴장하고 올라가셔야 됩니다. 죽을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많이 죽기도 하고요. 자세한 지도를 보시면요, 여기가 이제 베이스고요. 케이블카를 타면은 쭉 올라가서 여기 내려주거든요. 실제로 아사히다케 정상은 여기에요. 2290m네요. 여기 1600까지 올려주는 거죠. 이 부분은 평지이기 때문에요. 여기 내려가지고 여기만 한 바퀴 돌고 다시 이거 타고 내려가시는 분들 꽤 많이 있어요. 등산객 분들이죠. 실제 사진을 보시면요, 도착하면 딱 이래요. 제가 찍은 사진인데 도착해서 보면 이렇게 걸어가는 거 보이고요. 여기까지 가거든요. 이렇게 길 따라 가지고요. 길 따라가야 됩니다. 여기 길을 따라가지 않으면요, 빠져요, 빠져. <laughs> 빠지면 죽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길을 따라서 가야 되고, 가면은 여기까지 도착합니다. 그리고 다시 또 돌아와야 되는 거죠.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이건 산 정상이 바라보이는 쪽이고요. 반대편으로는 딱 내리잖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같이 올라오는 스키어들이 이렇게 준비를 해요. 내려가려고 준비를 쫙 하고 있어가지고 우리 사진 찍고 돌아서 보잖아요. 아무도 없어요. <laughs> 아무도. 다 내려가서 아무도 없어요. 이거 뭐지? 이게 길인가? 나무 박아놨잖아요. 요런데 잘 따라가면은 좀 괜찮고 나머지 부분도 갈 수 있는데 되게 위험한 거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요렇게 잘 따라서 가봐라 라고 되어져 있는, 이건 등산로예요. 등산로. 등산로로 내려갈 수도 있고 그냥 스키 타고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쭉 내려가잖아요. 내려가다 보면 이런 식으로 계곡을 만나요. 계곡. 와, 이거 최악이죠. 제가 보여드렸던 영상 후반부에도 제가 나오지만 이렇게 쭉 떨어졌는데 계곡이 나와가지고요. 여기 점프하다가 그런 일이 발생했던 거거든요. 이게 계곡이 어마어마하게 깊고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laughs> 이쪽 떨어지면은 이 눈 덮이고 그러면 큰일 나잖아요. 진짜 위험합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 표시한 것처럼 여기 루트, 메인 루트죠. 이게 메인 루트, 시코스티크스로 써 있는데 여기가 이제 많이들 다니는 곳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슬로프처럼 이렇게 그루밍이 돼 있고 그런 게 아니고요. 많은 분들이 일로 내려갔기 때문에 따라가도록 해라. 그리고 또 이런 부분은요, 눈사태 위험이 있으니까 이런 데 절대 가시면 안 된다. 이런 표현이고요. 또 이런 데 가면 죽음이다. 이런 표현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물도 흐르잖아요. 살짝 계곡이 되면 이런 데 다 물이 흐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여기 이런 데 다 버진 파우더거든요. 아무도 안 내려갔어요. 그래서 와, 이거 내려가 볼까 하는데 이거 진짜 죽을 수 있어요. 진짜 완전히 정말 죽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신나게 이렇게 눈 사이로 막 내려가면서 이거 거의 다 안 보이잖아요. 완전 딥 파우더였거든요. 이렇게 쭉 내려갔는데 계곡에 빠져가지고요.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1.5m는 떨어졌는데요. 다행히 눈이 무너지지 않아가지고요. 다치지 않았고요. 같이 간 친구도 빠질 수 있으니까 넌 거기 기다리라고 하고 저 혼자 자력으로 빠져나왔는데 한 30분 걸려서 빠져나왔습니다. 그 빠진 곳이 이 자리인데요. 여기 이렇게 약간 계곡이잖아요. 여기 밑에 시냇물이 졸졸졸 흘러요. 그 소리는 눈이 덮여 있기도 한데 눈이 약하게 덮여 있는 거죠. 거길 지나가다 보면은 눈이 무너지면서 빠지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지금도 기억을 떠올려 보면요, 아찔해요. 이제는 무모한 도전을 하지 않는 편이니까요. 다음 시즌에 가면은 그냥 천천히 조심조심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실사를 보시면서 설명을 잠깐 드리면요. 여기가 이제 케이블카 탑승장이고요. 화살표 표시된 곳이 하차장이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까 수증기, 화산 수증기 올라오는 곳이고요. 스키 밀고도 다녀올 수 있고요. 또 여기 다 내려올 수가 있어요. 여기가 제가 빠졌다고 말씀드린 그 자리고요. 양쪽으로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요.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요. 눈사태 위험 지역이라서요. 사람들이 안 내려가요. 그래서 사람들이 내려간 지역은 아까 코스 나와 있던 거 있었잖아요. 그런 데에는 좀 꽤 많이 내려간 자국이 나오고요. 그렇지 않은 곳은 아무도 안 탄 지역입니다. 이런 데 아무도 안 타 있어요. 여기 쭉 내려가다 보면 보이거든요. 보여가지고 와, 이거 끝내주는 버진 파우더가 저기 있었단 말이야. 한번 내려가 볼까? 라고 <laughs> 생각하고 유혹을 느낄 수가 있는데 아무도 내려가지 않았다는 이야기는요, 갈 수 없다는 말이나 가면 죽을 수 있다는 말과 같습니다. 자꾸 죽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눈사태가 나면은요, 아무리 스키를 잘 탄다고 해도 빠질 수 있고요. 그러면요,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절대 살아나올 수 없습니다. 정말 위험하니까요. 사전에 잘 확인하시고 내려가셔야 됩니다. 실사를 보시면요, 크기는 이 정도 되는데요. 비발디 넣어보면은 한 2배 조금 넘죠. 아사히카와 공항에서 가장 가깝습니다. 여기 바로 내려가지고 쭉 올라가면 금방 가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아사히카와 시내에서도 1시간 정도 안 걸리죠. 올라가는 산길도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치토세 공항에서 좀 멉니다. 3시간 넘게 걸려요. 넘게, 넘게 걸립니다. 숙소는요, 여기가 케이블카인데요. 여기 바로 아래쪽으로 여기 숙소가 꽤 있어요. 이게 한 1km 정도 되는데 걸어 다닐만 합니다. 저는 여기서 묵어본 적이 없는데 아는 형님이 여기 7일 정도 계셨다고 했거든요. 산속에서 힐링했다고 매우 만족해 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사히다케가 여기니까요. 바로 아래쪽으로 비에이가 있고요. 위쪽으로는 아사히카와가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후라노가 있어요. 여기다 1시간 언저리로 다닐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 이런 데 찾아보시면요, 숙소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주차는요, 여기 케이블카 타는데 바로 아래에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많지 않고 여름에 등산하는 분들 때문에 이렇게 많이 있고요. 실제로는 요 정도도 없어요. 몇 대인지 셀 수 있을 정도로 주차됩니다. 화장실은요, 요 아래쪽에도 있고요, 위쪽에도 있어요. 온천은요, 여기 바로 아래, 여기 호텔이요.
이 호텔 이름이, 여기 써있네. 베어몬트 호텔이에요. 베어몬트 호텔인데요. 여기 호텔에 데이 스파가 있어요. 데이 스파로 들어갔다 올 수 있거든요. 들어가시면 요탕도 있고요. 오, 진짜 좋습니다. 눈이 막 내리면은요, 진짜 끝내줍니다. 그것도 그렇고 물이 진짜 좋습니다. 일본은요, 스키 끝내시고요, 근처에 온천에 들렸다가 숙소로 돌아가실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티켓은요, 지금 현재 시점에 여름 시즌이라서 이렇게 나오는데요. 겨울은 살짝 다르는데 보니까 이 정도 됐었는데 조금 올랐겠죠? 식당은요, 산 아래도 있고 산 정상도 있고요. 파는 메뉴가 다른데 저는 이제 내려와서 먹는 편입니다. 맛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은요, 초중급 가시면 안 됩니다. 제가 웬만하면 그냥 가셔도 된다고 말씀드리는데 여기는 진짜 상급 이상 또 파우더 경험이 있는 분 아니면은 여기 진짜 위험합니다. 그리고 절대 혼자 가시면 안 됩니다. 전에 테이네에서 다른 분 따라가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기는 따라갈 사람이 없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잘 알고 있는 상급자분하고 같이 가시던지 아니면은 백컨트리 가이드를 고용해서 같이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백컨트리 가이드는요, 하루에 한 2만 엔 정도 주면은 되거든요. 아사히다케 백컨트리 가이드라고 검색해 보시면은요, 외국인 대응이 가능한 사이트가 꽤 많이 있습니다. 장점이라면요, 정말 진짜 평생 잊지 못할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운이 좋다는 단서가 있지만, 아니 그냥 1월이나 2월에 가시면요, 그냥 완벽한 파우더를 만날 확률 거의 100%입니다. 마지막으로 조금 더 첨언을 드리면 실력이 뛰어난 원정팀을 꾸리시고요, 리더의 통제에 따르면서 동선을 철저하게 계획해서 내려가신다면요, 정말 비현실적인 풍광을 보실 수 있고요, 진짜 어마어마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단언합니다. 그럼 이곳 아사히다케에서 좋은 추억 만들어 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잉 하고 울어요.